안녕하세요. 저는 곧 3월 초에 출산을 앞두고 있는 예비맘이에요. 아기 매트를 알아보다 보니까 결국 시공매트가 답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기 태어나기 전에 미리 시공하자 하고 업체를 찾아보다가 하늘매트를 알게 됐어요. 신기하게도 저희 아기 태명이 하늘이라서 왠지 더 끌리더라고요. 일키으. 상담도 너무 친절했고 무엇보다 온누리상품권 결제가 가능해서 비용 부담을 좀 줄일 수 있었어요. 저는 2.1T 600 사이즈 베이지 컬러로 시공했고 시공기사님 두 분이 오셔서 거실 복도까지 약 2시간 만에 완벽 시공 완료. 마감도 깔끔하고 구석구석 완벽. 촉감은 푹신하고 보들보들해서 맨발로 걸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. 베이지 컬러 덕분에 집이 훨씬 환해 보이고 아기 태어나기 전에 해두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곧 태어날 아기가 매트 위에서 노는 모습을 상상하니까 너무 설레네요. 하늘매트 내돈내산으로 진심 추천드려요. 네이버에 하늘매트를 검색해보세요.